오늘도 한번 마크 던전 제가 레벨을 키워놔가지고 엄청 득템을 얻었어요. 이것도 엄청난 거 먹고, 이것도 8개나 먹었어. 황금사과 먹으면 안 되지. 그리고 하나 이런 것들도 좋은데 더 좋은 것도 많이 얻었는데 이건 아니고 일단 상자에다가 득템 좀 넣어놓자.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? 밑에 호퍼가 있네? 뭐야? 내 템 돌려줘요. 아야, 그거 좋은 건데. 나. 이거 좋은 것들이니까 잃어버리면 안 되겠지. 먹을 것도 들고 가자. 별로 없는데. 이 정도? 이 정도면 딱 깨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. 아, 맞다. 그리고 꺼내님이 이거는 이거 3레벨짜리 옆에 있는 거 이건 아니라고 여기 있는 5레벨 깨라 그랬어요. 아, 4레벨도 있네. 5레벨 옆에 4레벨부터 깨자. 잠깐만, 이거 어디야? 여기로? 어이씨, 깜짝이야. 이쪽으로 가라는 것 같은데. 뭐야, 좀비 살점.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진짜 배고픔 빨리 단다. 때문에. 빨리 죽어. 뭐야, 용암에 빠지면 끝이야? 8개 준다. 얘네들 좋은 녀석들이다. 얘네들 너무 많이 줘. 뭐야? 점프가 안 됐어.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너무 아닌데? 살 수 있겠는데? 살 수 있겠는데? 아, 절대 못 살고. 다시 한 판 더 깨. 근데 이건 언제 풀려? 이건, 여긴 또 왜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? 던전, 뭐야? 이게 뭐야? 응? 내가 뭔가 수상해. 야, 잠깐만, 이거 잠깐만.
아, 이거 좋은 화살이구나. 활이구나. 이거 끼고 다녀야겠다. 4레벨. 5레벨부터 그냥 깨자. 너무 어렵다, 저건. 막혀있어, 길이. 여기 또 뭐야? 터널? 터널은 또 쉽지. 화살로 불. 멀미 뭐야? 뭐야, 너무 어려워. 뭐야, 뭐야, 뭐야. 여기 또 어디야? 아, 원래 여기였나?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빨리, 빨리. 아, 잠깐만. 상자가. 제발. 죽어. 아, 제발. 죽기 싫어. 아, 뭐야. 5레벨 왜 이렇게 어려워? 다시 간다. 처음에는 멀미가 걸리네. 너무 어렵잖아. 저기 들어가기도 싫어. 멀미 걸린단 말이야, 멀미. 아, 뭐야, 뭐야. 또 어디야? 여기 또 어디야? 또 이래, 또 이래. 가자. 뛰어. 뛰어, 뛰어. 여기 또 뭐, 좀비. 여기 또 좀비. 또 좀비. 싫어. 죽기 싫어. 아! 아. 또 죽는다, 저 녀석들한테. 아, 뭐야, 수선이 없어. 잠깐만, 게임 종료 안 돼요. 아, 이거 너무 고통받는다. 아, 5레벨 너무 하기 싫어. 9레벨 가보자. <laughs> 9레벨 갑자기 가낸다. 뭐야, 이건. 또 멀미야? 바로 9레벨. 뭐야, 좀 멋있는데? 여기 있다. 내가 딱 서있고. 뭐야, 버튼?
넌 또 뭐야? 저리 가. 저리 가. 왜 또? 아, 독까지 걸리네? 뭐야, 쟤네들 다이아몬드가 없어! 너무 세네. 레벨업 좀 더 하고 오겠습니다. 다음 회차에 만나요. 안녕.